지금 헌법, 예.
전, 전 변호사님, 그 부분은 저희 방금 헌법재판소의 절차적 공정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후반부에 깊게 한번 다루도록 하겠고, 방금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 한마디만 딱 한마디만 더 하고 넘어가죠. 그런데 지금 증인 열다섯 명 했다가 한 명 빠지고 음. 조지호 그 청장은 혈액암 때문에 못 나온다. 그래서 지금 열네 명 하고 마치려다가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변론기를 한 번 더 열었습니다.
예.
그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오늘 허영 교수 신동아 인터뷰가 언론에 이미 보도가 됐던데 그 허영 교수 같은 석학이 헌법재판소의 문제점을 열 개나 지금 지적을 해놨어요.
음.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게.
예.
어떻게 대명천지의 대한민국 같은 선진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이 헌법재판소가 왜 이러느냐. 그 이게 법학계의 노벨상이 훔볼트상입니다. 그 훔볼트상을 받으신 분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그분이 그런 식으로 지적을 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은 예, 그 부분은 저희가 후반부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 질문 짧게 답변을 좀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어, 조태용 원장은 어제 나와서 이런 얘기인 겁니다. 예. 어, 홍장원 차장의 신뢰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메모도 여러 개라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는데 어쨌든 열네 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재명, 우원식, 예, 한동훈, 김어준 이렇게 쭉 있단 말이죠. 이 명단이 방첩사 부하 장군들, 부하 대령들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명단과 그리고 조지호 경찰청장이 말하는 그 명단이랑 일치한단 말이죠. 예, 메모는 여러 개지만 신빙성은 자꾸 이렇게 지적은 되지만 어쨌든 명단은 최초 명단이 이 홍장원 명단인데 그렇다면 이 홍장원 씨는 홍장원 국정원 차장은 어떻게 열네 명의 이름을 알고 있었던 걸까?
지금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예.
내가 이 오염이 왜 위험한가 하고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이 커튼 뒤에 누군가가 지휘를 한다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의 그 이 진술이 그 일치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 커튼 뒤의 그 명령권자, 인형 조종자가 줄당기는 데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모든 진술들이 일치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오염된 증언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한번 보세요. 내란죄로 지금 그 프레임을 덮어 씌웠잖아요.
예.
처음엔 내란죄가 아니었어요. 삼 일 만에 내란죄로 프레임을 덮어 씌우면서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체포영장과 구속영장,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을 관할이 아닌 서부법원에 냈고, 그리고 그 관련자들에 음.
음.
대한 장군들 대한 이 그 군 검찰에서도 영장을 청구를 해서 군 판사가 발부를 했고, 그리고 바깥에서도 영장 발부를 하고, 그 영장을 심사한 어느 판사도 그리고 어느 검찰관도 이게 이의를 제기하거나 문제를 삼지 않았습니다.
예.
내란죄라는 데 대해서 음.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돼요? 내란죄가 성립이 되려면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판례가 한 개, 두 개 정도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내 같은 사람 딱 보고 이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해 오고 계시죠.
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많은 헌법학자들, 헌법학자들은 오히려 대다수가 이건 내란죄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예. 전 변호사님, 그 부분은 후반부에 집중해 주시고, 예.
아니, 아니 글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 왜 영장을 발부한 수많은 판사들, 청구를 한 검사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거부 반응을 보이지 않느냐.
음.
신기하지 않아요? 신기하잖아요.
하지만 그 커튼 뒤에 방금 바-, 말씀하신 부분, 커튼 뒤에 그 조종자가 방금 말씀한 대로 홍장원 처장, 방첩사, 이 모든 걸 어떻게 조정을 할 수 있을까?
그래. 아니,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이게 거짓말은, 거짓말은 이 그 볼프 슈나이더가 쓴 그 이 독일 유명한 언론인입니다. 이 볼프 슈나이더가 쓴 책을 읽어보면 거짓말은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네. 음.
굉장히 사실적이고 믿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요.
예.
그런데 어. 참말은 오히려 엉성합니다. 군데군데 이빨이 막 빠지고 뭔가 이게 믿기 어려워 보입니다. 음. 사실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예.
거짓말은 처음부터 이걸 제대로 오염을 시키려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되어 있다. 나는 그 윤 대통령이 적어도 나는 체포에 체체도 끄집어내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리고 가령 어제 누굽니까? 조성현입니까? 예, 예, 수방사 일 경비단장.
예, 수방사 경비단장.
일 경비단장이 내가 이진우 사령관으로부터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명령을 본인이 그냥 소화를 했습니까? 아니면 부하들에게 하달했는지 거기에 대한 조사가 어떻게 되는지는 저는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 사람이 또 결정적으로 재밌는 말을 해요. 대통령의 명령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그럼 이준우가, 네, 이준우가 뭐 자기가 그런 명령을 만들어낸 겁니까?
아, 못 들었다. 대통령으로부터는. 예.
그 이상하잖아요.
음.
나는 지금 가령 헌법재판소가 나 이때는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나는 어느 편을 들고 싶지도 않아요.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정말 이거는 내란죄에 대해서 수사기관들이 기본적으로 형사재판 절차를 다 거쳐서 사실관계를 확인을 하면 그걸 받아서 하면 됩니다. 원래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예.
원래는 그래야 되기 때문에 형사재판 절차가 있는 동안에는 이 내란죄 여부에 대한 판단을 헌법재판소는 중지를 하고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정답에 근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불과 증인 열네 명만으로 자기들이 사실관계를 다 판단해 버리겠다.
예.
헌법재판소하고 대법원은 최종 판단기관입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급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 말씀인데, 예.
아니, 그런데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이것은 내란죄다 이렇게 판단을 다 해버리잖아요. 물론 내란죄는, 예, 내란죄는 탄핵소추에 빠지거나 그 내란 행위란 자체가 내란죄를 구성하는 기본 행위입니다.
헌법, 예, 내란 행위다. 예.
그게.
예, 거기서 좀 가져오는 측면이 있죠.
예, 예. 그래서 만약 그렇게 결정을 해버린다면 앞으로 그 형사재판을 하고 있는 다른 하급심 법원들 음.
예.
그리고 수사 당국들, 뭐 특검도 지금 내란 특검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다 거기 기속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